밀크예요. 오늘은 제가 햄스터 탈출 맵이라는 곳에 왔어요. 어, 제 로블은 인생 처음이지만 언니가 추천해준 건데 지금 언니가 제 옆에 있어요. 야, 너 빨리 해라. 너 자꾸 그럼 실제로 햄스터 탈출 맵 만들 거야. 알았어. 너 이거 몇 분 안에 못 깨면 어떻게 되는, 그렇게 되는지 알아? 몇 분 안에 내는데? 오십 분. 어떡해, 미안해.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죠? 아니, 없는데? 그냥 해보고 싶, 시켜보고 싶어서. 야! 응, 정말 미안해. 아, 스트레스 받네. 빨리 해라, 너. 정글리안 햄스터. 너 좀 똑똑하다. 누, 누, 누구세요? 나는 밀크. 자꾸 뭐야, 뭐 이상해. 내 햄스터는 내가 원조인데. 어디 있지? 어지러워. 곧 죽을 것만 같아. 괜찮아. 거의 다 왔어. 나, 나는 할 수 있다. 딱 버티면 돼.
자기 갔다 와면 차 다른 데다 대고 와야 돼. 차 다른 데다 대고 와야 된다고.
드디어.
너 뒤에다 대고 오던가.
아, 나도 깼구나.
어디? 어, 멀어 거기까지 가. 여기, 여기, 여기 뒤에 잔디가 많은데.
야.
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지.
울먹 울먹.
주인이 왔어요. 주인한테 인사를 할게요. 안녕.
아쉬운, 아쉬운 소리 좀 해.
그런데요, 저희 언니는 왜 항상, 뭐야, 쟤 언제까지 여기까지 왔어? 황. 몇 분 안 남았어. 깍! 계속 계속 그렇게 게임이 이어지고. 깍! 됐다. 이, 이제 여, 여기서가 문제야. 신중하게 골라야 해. 이건 가운데다. 야! 으. 너무 무, 무섭잖아. 야! 아, 설마 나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니? 응. 개꿀? 우와, 저기 햄스터가 갇혀있어. 뭐, 뭐야, 저 대, 대왕 햄스터는. 야! 으악! 먹고. 밀크 인성 논란? 꿈이었다면 무, 무, 물음표? 에, 야, 드디어 깼다.
뭐야? 사요나라 부쿠나 축하합니다. 또 이럴 때면 햄스터는 더럽게 잘 만들었어. 젠, 저는 여기서 제가 막내입니다. 저는 참 사랑을 많이 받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저에게 사랑, 많은 사랑을 주세요. 안녕.